안녕하세요, 김도형입니다. 오늘은 십자인대 파열과 관련한 후유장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십자인대 파열은 교통사고와 산업재해사고 그리고 개인보험의 장애 기준이 각각 차이가 있고요. 또 이 부분을 측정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으며 보험회사와의 분쟁은 어떻게 발생을 하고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십자인대 파열은 굉장히 주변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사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신다면 언젠가는 꼭 활용할 수 있는 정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의 무릎에는 4개의 인대가 있는데요. 무릎이 이렇게 이렇게 운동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무릎이 앞쪽으로 밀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인대가 전방십자인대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밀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인대를 후방십자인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무릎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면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잡아주는 인대를 내측인대와 외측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자인대라고 하는 부분은 무릎이 이렇게 앞뒤로 흔들리는 것을 잡아주는 경우에 그 모양이 십자와 같이 교차되는 모양이라고 해서 십자인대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면 십자인대 파열과 관련한 후유장애 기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십자인대 파열의 후유장애 기준은 교통사고라고 하면 맥브라이드 장애 방식을 쓰고 있고요. 산업재해라고 하면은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에 의한 후유장애 기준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개인보험, 상해보험과 생명보험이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보험약관에 있는 후유장애 기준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각각의 후유장애 기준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교통사고에서 많이 적용되는 맥브라이드 방식의 후유장애 기준은 동요관절 5mm 기준으로 14.5%, 10mm 기준으로 19.3%, 13mm 이상에서는 29%의 장애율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산업재해와 관련한 후유장애 기준은 5mm인 경우에는 12급, 10mm인 경우에는 10급, 15mm 이상인 경우에는 8급의 장애 기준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개인보험이라면 개인보험의 후유장애 역시 5mm, 10mm, 15mm 기준으로 2005년 이후에 생명상해보험 통합약관에서는 각각의 장애를 5%, 10%, 20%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인대의 장애를 평가하는 방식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무릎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 앞과 뒤로 어느 정도 흔들리는지 이 부분을 측정하는 것을 동요관절 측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사람이 밀고 당겨서 측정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텔로스라는 부하 검사 기구가 있습니다. 이 기구로 측정을 하는 두 가지 방법이 흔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십자인대 파열에 관한 후유장애 기준이 이렇게 몇 미리라는 것을 굉장히 간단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또 측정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 왜 보험회사와 분쟁이 발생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좀 드시지 않을까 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면, 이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부하검사라고 하는데요. 이 부하검사는 일정한 압력을 줘서 움직이는 정도를 측정하는 방법일 텐데요. 이 움직임을 측정하는 그 힘을 어느 정도로 줘야 되는가, 또 어떤 방식으로 좀 객관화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정리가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하는 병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고요. 또 의사마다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유장애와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 장애 기준을 몇 밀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두었기 때문에 그 범위를 확실히 넘어서는 동요관절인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지만, 대부분은 그 경계점에서 장애 진단이 이루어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그 몇 미리에 해당하는 부분만 감소가 된다라고 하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되거나 또는 대폭 삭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쟁이 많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장애가 바로 십자인대 장애입니다. 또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십자인대 파열과 관련한 후유장애 기준이 단순히 몇 미리라는, 몇 미리 이상에서만 장애가 있다라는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다친 쪽의 무릎만 두고 볼 것이냐, 아니면 다른 무엇과 비교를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무릎이 흔들리는 정도는 정상인 사람도 어느 정도 흔들린다고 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떻게 제할 것이냐, 만약에 7mm 정도의 장애가 있다라고 보게 되면 정상인 무릎을 2mm로 본다면은 5mm 이상이 되는 거고요. 3mm로 본다면은 5mm 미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대쪽 건강한 무릎이 되겠죠. 다치지 않은 무릎, 다치지 않은 무릎과 다친 무릎을 비교를 할 것이냐, 아니면 평균적인 사람인 경우에는 약간의 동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학 관련 그런 자료들을 인용을 해서 약 2, 3mm 정도라고 보통 표현이 되는데요. 2, 3mm 정도의 동요 관절이 있다라고 하면 7mm나 8mm가 나오게 되면 2, 3mm를 제하게 되면 역시 5mm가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1mm라도 차이가 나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또 삭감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십자인대 파열과 관련한 후유장애 기준은 가장 간단하면서도 또 가장 분쟁이 많을 수 있고요. 또 그런 측정 방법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또 비교 대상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 항상 분쟁거리가 발생할 수 있는 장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회사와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 십자인대 장애는 그 경계점에 있는 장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십자인대 파열과 관련한 동요관절을 측정을 하더라도 정상 범위가 어디까지냐라는 부분에 항상 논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험회사에서 재감정을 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분쟁이 되는지 아시고 또 그것에 대한 대처 방법을 생각을 하신 후에 재감정에 응하시든지 아니면 다른 자료를 제출을 하셔서 보험금이나 보상금을 요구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후유장애 기준은 여러 가지 기준이 있고요. 굉장히 복잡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 후유장애 기준들 중에 가장 단순하게 장애가 정리가 된 것이 이 십자인대 파열의 동요관절 장애인데요. 동요관절 장애가 간단하면서도 어려운 부분은 측정 방법에 따라 차이가 날 수가 있고요. 환자 상태에 따라 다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험회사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인정을 할 거냐, 그리고 보험 금액 또는 보상 금액의 차이에 의해서도 분쟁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험금을 꼭 받고자 하신다면 십자인대 파열과 관련한 후유장애 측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측정 방법과 어떤 병원을 선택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잘 하시고 진행을 하신다면 보험회사와 분쟁을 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 하시기 어렵다면 주변의 전문가들과 상의를 해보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보를 꼭 얻으실 수 있다고 확신이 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